네, 안녕하세요. 비비에이치 영일이사입니다. 제가 오늘 일요일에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는데 어, 제가 폰을 보다가 유정아님인가? 유정아님이실 거예요, 아마도. 님이, 유정아님이 그 쫀득거리는 아이스크림인가? 그걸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보고, 어, 저 신기하다 하면서 해보고 싶어서 바로 지금 찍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거를 드디어 구했어요. 이거 찰서, 찰떡 아이스 이거를 진짜 멀, 이, 진짜 등등 밑에 어둡다더니 진짜 바로 앞에 가게를 두고 멀리 세 군데나 갔다 왔는데 바로 앞에 지에스마트에 바로 팔더라고요. 아빠 심부름 갔다가 있어가지고 바로 사왔어요. 그래서 준비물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거 세 개 샀, 이거 세 개 샀어요. 투 플러스 원이라 가지고. 우선 이거 서클통 하나와 서클 그거 그 젖을 그거 두 개와 그리고 이거 베이킹 파우더와 소다, 식소다, 그다음에 목공풀 작은, 이건 원래 큰 거가 없어져서 방 바로 사왔습니다. 그 다음에 어, 물, 이거, 이건 자를 게 아니고 갈, 파스텔 갈 거, 그리고 파스텔 이거 분홍 색깔, 그리고 유정아님은 노란 색깔 했는데 저는 색깔 안 따라하고 그냥 쫀득거리는 아이스크림을 따라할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거품나는 아이스크림과 쫀득거리는 아이스크림 두 개를 만들 건데 제목은 쫀득거리는 아이스크림일 거예요. 우선 섞을 곳에 목공풀을 원하시는 만큼 짜줄 거예요. 어? 왜 색깔이 노란 색깔이지? 어이없다. 근데 진, 진짜로 쫀득한 아이스크림 같던데 놀랬어요, 보고. 원하는 만큼 해주시고. 아, 맞다 맞다. 이거 베이킹파우더랑 소다랑 풀거 동그란 소주 필요한데 저는 지금 못 구한 관계로 이걸 쓸게요. 그 다음에 쫀득거리는 아이스크림에는 이 소다를 쓸 겁니다. 이렇게 부셔서 목공풀보다 소다가 더 많이 들어가야 된대요, 유정아님은. 자, 그대로 따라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섞을게요. 근데 진짜 보니까 진짜 같아가지고 완전 놀랬어요, 저. 잠깐만, 목공풀, 어머, 어떡해. 목공풀을 너무 작게 넣은 것 같은데. 헉, 우와, 진짜다. 진짜 같아. 잠깐만.
진짜 같아요. 완전 소프트콘 아세요? 롯데리아 같은데? 거기 있는 아이스크림 같아요. 진심으로. 거짓말 아닌데. 진짜 같아요. 이거 빛 때문에 안 보이는데. 잠깐만, 빛 때문에 안 보이는데. 어, 실제로 보니까 쩐다. 이게 출처는 유정아님인 것 같고요. 잠깐만요. 딱 잘 맞춘 것 같아요. 이거 쫀득거리는 아이스크림. 어, 지금 유정아님은 진짜 쩌시는 것 같아요. 대박. 제가 유정아님 덕분에 이것도 알게 됐거든요. 유정아님 짱. <laughs> 네, 그 다음에 여기에는 거품 아이스크림을 만들 거예요. 아, 저 빛 때문에 안 보이는데. 자리를 바꾸려고 했는데 오늘은 밤이라서 바로 안 바꾸는데, 우선 베이킹파우더 여기 담았어요. 통이 없어가지고. 베이킹파우더를 적당량으로 네 번만 할게요. 아, 세 번, 오, 오, 죽을 뻔. 이거면 될 것 같아요. 그 유정아님은 그걸 했던데, 젤, 젤로 된 거. 맞아, 글라스테콘가? 저는 그걸 아직 안 샀기 때문에 사려고 예정 중이었는데 지금 못 사고 있어요. 제가 시내 가서 사야 되기 때문에 시내를 설날 끝나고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지금 할 수 없이 이걸로밖에 못해요. 이, 이만큼만 해서 잠깐만, 이게 이만큼만 해서 물을 너무 세게 펌프인데, 어, 역시. 근데 유정아님 그 뭐지? 그, 어, 어디 갔지? 섞는 거 하나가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유정아님 베이킹 파우더는 그렇게 거품 별로 안 나는 것 같아요. 제 건 쩔게 나거든요. 보세요. 멀리서 봐서 그런가 그런가. 근데 진짜 별로 안 나는 것 같아요. 제 거는 바로 넣자마자 이렇게 거품이 보글보글보글 올라와요. 왜 제 것만 이런지 모르겠어요. 딴 님들 거 보니까 그런데 제 것만 이런 것 같아요. 오, 예쁘다.
음, 색깔 완전 잘 맞췄어. 물 좀 더 넣을게요. 네. 거품 아이스크림. 이거는 쫀득거리는 아이스크림. <gasps> 어, 진짜 같다, 이거는. 이 거품 아이스크림을 많이 봤거든요. 많이 봤거든요, 이거는. 근데 이거는 뭐 꽁불 약간 이런 느낌이지만 소다를 넣으니까 더 이런 것 같아. 소다 좀 더 넣을게요. 밖에 소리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만 더 넣을게요. 무슨 이거 베이킹 파우더는 무슨 원리인 줄 알겠는데 소다는 무슨 원리인 줄 잘 그닥 모르겠는데 처음에 이래서 계속 섞어보니까 되더라고요. 너무 신기하다. 계속 해보고 싶다. 보이세요, 근데? 오늘은 둘 다 잘한 것 같아요. 밤에 찍기를 잘한 것 같아. 아무래도 다음부터는 아무래도 진짜 자리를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바, 바, 근데 밤에, 밤에 촬영할까? 스탠드 있죠? 불 나는 거, 불빛 나는 거. 그걸로 밤에 켜고 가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느낌이. 네. 이 정도면 됐나? 아, 안 보인다. 이걸 어떡하지? 이렇게 거품 아이스크림과 거품에서 물 많이 넣은 것 같다. 이거 거, 그거 쫀득거리는 아이스크림입니다. 안쪽에 좀 더 넣어야겠다.
됐다. 음, 음, 기분이 너무 좋다. 진짜 유정아님 진짜 짱입니다. 유정아님 글을 자주 보거든요. 근데 거의 출처가 유정아님일 텐데 제가 홍보하려면 댓글로다가 적어서 댓글 좀 봐주세요 이렇게 할 텐데 무슨 이유로 댓글이 안 달리는지는 모르겠어요. 댓글 안 달려서 안 좋은데 곧 있으면 카스인가? 아, 어떡해. 카스 그거 딴 계정 만들어서 제가 얼굴은 안 밝히고 아는 사람 있을 것 같아서 딴 계정을 만들어가지고 제가 홍보, 홍보할 예정입니다. 봐주시는 분들도 제발 구독 좀 꼭 눌러주세요. 아무도 안 해서 지금. 네, 이거는 출처는 유정아님이었고요. 지금까지 비비에이치 영일이사였습니다.